짱아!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직구 디렉터 짱구대디고요. 이제 블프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이건 솔직히 블프라고 해서 알려드리는 꿀팁이 아니라 실생활에서 무조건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꿀팁이거든. 쇼핑 레알 꿀팁입니다. 이거는 협찬 영상이건 아니건 진짜 꿀팁이라서 끝까지 꼭 봐야 돼요. 해외 직구 구매할 때라던가 우리나라에서 막 세일하는 것들, 그런 것들 같이 살 때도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협찬도 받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도 알려드리고 꺽 먹고 알 먹고 누이 좋고 외모 좋고. <laughs> 블랙 프라이데이에서 살짝 얘기를 해드리자면 추수감사절 있잖아요. 되게 큰 기념일이거든. 그래서 그 기념일 다음 주 금요일에 거의 모든 브랜드 있잖아요. 의류 브랜드 빡, 전자기기 빡, 여러분들이 그냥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이 거의 다 세일을 한다고 보면 되거든. 미국에서 구매율이 가장 높은 날 중에 하나야. 세일이 많이 되기 때문에 득템을 할 수 있는 날짜라 여러분들한테 블랙 프라이데이인 걸 살짝 알려드리면서 이베이츠라는 꿀 기능, 이거 모르면 진짜 안 됩니다. 평소에도 알아야 돼요. 요거는 블랙 프라이데이가 아니더라도 제가 스포합니다. 이게 왜 꼭 알아야 되냐면 무신사 아니면은 그냥 우리나라 온라인 쇼핑몰 있잖아요. 그런데도 적용되는 데가 있거든. 무신사도 적립이 돼. 평상시에도 적립이 되니까 보고서 따라서 하시면 돼요. 일단은 같이 한번 볼까요? 이베이츠 코리아라는 사이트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일단 하나 보여드리고 갑니다. 과연 짱구대디는 얼마나 환급을 받았을까요? 36만 1,042원입니다. 안 하면은 돈을 36만원 내가 버린 거야. 이걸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손해가는 거 진짜 단 하나도 없어. 오히려 할인 쿠폰을 줄 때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득이 됐으면 됐지 무조건 좋은 사이트거든. 여기는 왜 해야 된다? 무신사도 있습니다. 2%밖에 안 되긴 하지만 무신사도 적립이 돼. 그래서 100만원 사면 2만원이 적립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100만원은 무신사에서 꾸준히 사다 보면 솔직히 다 사긴 사거든? 패션, 뭐 잡화, 가전디지털, 뭐 생활, 종합몰, 뭐 이런 것들 다 있어. 그래서 뭐 이베이, 뭐 아마존, 뭐 이런 것도 있고, 국내 쪽을 볼까요? 국내 쪽을 봐야지 여러분들 조금 더 와닿겠지? 11번 가도 0.5%긴 하지만 11번 가도 적립이 됩니다. 그리고 뭐 갤러리아 몰이라던가 다이소몰, 롯데닷컴 뭐 이런 것들, 신세계몰 1%, CJ몰 1% 이런 식으로 다 적립이 되니까 평상시에 구매를 할 때 여기 이베이츠를 경유해서 구매하면은 적립이 되는 거야. 직구 요즘 진짜 많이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라이톤 같은 걸 사, 막 그냥 100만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라이톤 같은 거를 취급하는 사이트들은 캐시백 퍼센테이지 자체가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0.5에서 1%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근데 라이톤 같은 그런 뭔가 하이엔드 브랜드, 그런 좀 뭔가 비싼 것들을 취급하는 브랜드들은 막 보시다시피 매치스 패션 6.5%죠. 100만원짜리 구매하면은 6만원을 환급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백화점 가서 사는 거보다 해외에서 사는 게 더 싼데 거기다가 캐시백도 받아서 더 싸지는 거죠. 이베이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 이거 봐봐. 제가 왜 써야 된다고 했습니까? 여러분들이 일일이 다 그런 거를 하나하나 찾기가 힘들잖아, 세일 코드를. 근데 보면 이거 봐봐요. 세일 쿠폰 코드가 어떻다? 떠 있어요. 그러니까 이베이츠만 이용해도 솔직히 여러분들이 남들 다 받는 혜택 못 받지는 않아요. 스타일밥이라고 아까 마르젤라 MA1 산 데가 여기거든? 그럼 여기 가서 한번 해볼게. 세일 쿠폰 코드는 프라이빗 18 눌러서 갑니다. 여기 넘어가지잖아. 그래서 지금 여기가 30% 할인이 되는 프라이빗 할인 구간이거든. 보다가 이게 마음에 들어. 칼라거 펠트 맨투맨인데? 이거 마음에 드는데? 아, 근데 30만원이라 좀 비싼데? 근데 아까 어떻다? 할인 코드가 있었잖아요. M 사이즈를 선택해서 Add to cart를 눌러요. 그리고 아까 우리의 이베이츠에서 알려준 프라이빗 18 요거를 가가지고 apply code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할인 코드가 적용이 돼서 이렇게 할인이 됐죠? 여기 이렇게 할인돼서 할인된 가격으로 원래는 29만원인데 20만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어. 굉장히 좋은 사이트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거고, 추천해드릴 만한 사이트를 알려드리자면 육스는 두 말에서 입이 아픕니다. 저기는 기본적으로 아울렛이 바탕이 되는 그런 사이트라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그래서 육스 굉장히 좋고, 아까 또 어디 있었어요? 무신사. 무신사도 2% 적립이 돼요. 그래서 20만원짜리 코트를 사면은 4,000원이 적립이 되는 거야. 그걸로 맛있는 거 사 먹으면 되는 거고. 매치스 패션 좀 아니면은 미스터 포터 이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고가 하이엔드 명품 브랜드 판매하는 것도 다 돼요. 진짜 다 돼. 우리나라 사이트도 다 되고 해외 직구 사이트도 다 돼서 알면 무조건 좋아요. 돈을 버리는 거야, 버리는 거. 예스24도 그냥 4%가 적립이 되는데 이거는 적립이 아니라 캐시백이거든. 제가 캐시백 개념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은 1년에 3번인가 4번인가 환급되는 그 날짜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좌를 등록해 놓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환급을 받으면 되는 거야. 네이버페이로 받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이렇게 현금으로 직접 받으셔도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현금이 제일 낫잖아요. 현금으로 환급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마음의 양식이 풍부한 우리 짱구대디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용 안 하실 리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S24도 이용해서 4% 적립이 되니까 이거 봐. 지급 완료 36만원. 이게 뭐다? 36만원이면 여러분 뭘 할 수 있습니까? This is never 맨투맨을 6개 살 수 있어요. 디네드 맨투맨 6개 사는 돈이고, 그리고 마르젤라 신발 세일할 때 하나, 두 개 살 수 있는 그런 가격이라서 친구 초대라던가 이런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친구 많잖아요. 우리 짱구대디 구독자분들 친구 많잖아. 그래서 친구가 이렇게 이베이츠 가입해서 뭐 이렇게 구매를 하면은 5,000원 적립되는 것도 있으니까. 아까 어떤 분이 이베이츠는 왜 돈을 돌려주는 거냐고 물어보셨는데, 뇌피셜인데 브랜드라던가 이런 업체에서 홍보 비용이 진짜 많이 나가. 근데 이베이츠는 일단 이렇게 적립이 되는 사이트라서 여러분들이 그냥 다 사람들이 알아서 찾잖아. 왜냐면 되게 유익한 사이트니까. 그래서 여기에 자기네가 캐시백을 준다고 하더라도 자기네 타이틀만 걸어 놓음으로써 홍보가 되는 거야. 홍보가 뭐 이런 식으로 할인 코드도 홍보가 되고 다 홍보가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캐시백을 해주는 거야. 이것이 맞을 겁니다. 저의 추측입니다. 이렇게 블랙 프라이데이를 기념으로 이베이츠 측에서 여러분들이 구매할 만한 아이템들, 뭐 인기가 많은 것들, 구찌 라이톤 매장에서 사면 얼마입니까? 100만원이 넘지. 근데 지금 뭐다? 매치스 패션에서 사면은 82원인데 6.5%도 뭐다? 환급을 해준다. 아무튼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 다 여러분들이 받아서 환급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게 이베이츠를 통했다고 해서 쿠폰이 안 먹히지 않아요. 만약에 내가 지금 매치스닷컴에 쿠폰이 10%짜리가 있어. 근데 이베이츠를 경유한다고 해서 막힌다? 안 막혀요. 다 적용이 되니까 그런 것도 하나도 걱정 안 해도 돼요. 뭐 비타민도 있고 이런 거 저런 거 다 많으니까 이렇게 보시고서 이렇게 사이트 정리도 해놓으니까 여러분들이 가서 한 번씩 봐봐요. 블랙프라이 당일 되면은 아마 좋은 정보들이 더 많이 올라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베스트 핫딜이라던가 뭐 전자 핫딜, 우리 배트멍이 70% 할인 하네요. 뭐 이런 거라던가 프라다 막 이런 거 할인, 폴로 클래식 할인 이렇게 다 따로 나눠져 있으니까 보고서 편하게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면 좋겠죠. 이렇게 다 다양하게 나와 있으니까 한 번씩 가서 봐봐. 직구도 요즘 많이 하죠. 그리고 TV 같은 거라던가 가전기기, 요즘은 또 그리고 명품도 직구로 많이 사니까 그런 거는 적립금 하면은 어마어마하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두면은 무조건 좋은, 진짜 이거는 레알 개꿀팁. 아는 사람은 다 쓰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이베이츠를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 좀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